자, 나오고 오케이. 여러분, 끝난 줄 알았죠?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못한 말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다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하면 되나? 아닌가?
1년여간 정말 쉼없이 달려왔는데요. 어린 시절부터 꿈꿔왔던 가수의 길, 10년이 넘도록 실패에 그치고 도전을 두려워하고 도전을 하지 못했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평생을 꿈꿔온 꿈을 실현시켜 주신 분들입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 삶의 존재의 이유고 제 인생의 존재의 이유고 제 꿈에 항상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꿈을 이룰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면서 좋은 노래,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들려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로트 데뷔한 지 딱 10년 차가 됐어요. 못다한 이야기들이 너무 많습니다. 성격상 정말 저를 좋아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께도 제가 음악 생활을 하는데 어떤 고충과 저의 힘든 점을 보여드리는 것이 마치 여러분들께 제 짐을 덜어드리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늘 밝고 여러분들 앞에서 늘 좋은 에너지로 노래를 불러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요만큼의 무게와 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저의 모든 힘듦과 고충과 고민을 다 알고 계셨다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정말 많은 감동과 큰 위로가 되었어요. 여러분들은 저희에게 그런 존재입니다. 없던 힘까지 생기게 해주는 우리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고맙고요. 그리고 여러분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얘기는 꼭 드리고 싶었어요. 진심으로 감사하고 그리고 사랑합니다.
저희 탑식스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저를 항상 아껴주시고 진심으로 사랑해주셔서 제가 이때까지 열심히 활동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를 좋아해주시는 만큼 저도 여러분께 사랑을 보답하고자 정말 열심히 활동하고 그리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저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탑식스가 지금 함께한 지도 벌써 1년이 넘었고 시간 빠르다, 그죠?
1년 남짓한 시간 동안 추억도 많이 생겼고 저희 역시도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걸어갈 길이 훨씬 많이 남았기 때문에 우리 서로 의지하면서 잘 걸어갑시다. 계속 좋은 노래, 좋은 에너지 전해드리는 가수 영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좋은 노래 계속 불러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안녕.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동안 가깝게 만나지 못했는데 조금은 가까이서 만난 것 같아서 너무 즐겁고 설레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탑식스 팬 여러분들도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면서 여러분들께서 저희 탑식스 멤버 한 명 한 명 사랑해주시는 만큼 저희도 여러분께 받은 그 사랑을 충분히 보답해드릴 수 있는 6명이 되도록 저희 6명 끈끈이 뭉쳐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탑식스 팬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희랑별 사랑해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힘내주세요. 안녕.
저는 이제 여러분들과 직접 만나면은 다 필요 없어요. 그냥 같이 소리 지르고 싶어요. 여러분 직접 만나서 소리 지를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오길 항상 기다리겠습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고 여러분 진짜 항상 건강 관리 잘 하시고 그리고 특히 여기 요즘에 또 추우니까 항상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건행!
영웅이 거 건행. <laughs> 여러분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내 맘 알죠?
항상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끝난 줄 알았지? <laughs> 진짜 안녕. 여러분 사랑해요.